자, 삼십구 번. 어, 지금 이제 요렇게 구간이 나눠진 함수에 대한 이제 어, 최대 최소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반드시 요런 유형은 첫 번째 내부를 먼저 조사하고 두 번째로 경계를 조사해야 돼. 근데 내부를 먼저 조사하기 위해서 어, 내부를 조사한다는 건 임계점을 찾는다는 말이기 때문에 f를 x로 미분하게 되면 삼 와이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f를 y로 미분하게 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지. 그럼 얘네들을 동시에 영을 만족시키는 x, y는 지금 일, 이 같은 게 있는데 이 일, 이를 원래 함수에 다시 값을 대입하게 되면 에프 일, 이는 육 빼기 육 빼기 육 더하기 칠이니까 사라지고 사라지면서 일. 자, 얘가 하나의 최대 최소 후보가 되는 거지. 두 번째, 경계. 이 경계는 지금 세 개의 구역이 합쳐져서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첫 번째, 첫 번째는 자, 이걸 내가 어떻게 쪼갤 거냐면 요 덩어리를 일 번 구역, 요 덩어리를 이 번 구역, 마지막으로 요 덩어리를 삼 번 구역으로 나눌 거야. 그러면 일 번 구역은 y값이 항상 영인 동네고 x값은 영부터 삼까지 움직이고 있는 거지. 자, 이 번 동네는 x값이 영으로 고정되어져 있고 y값은 영부터 오까지 움직이는 거고 삼 번 동네는 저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야 돼. 근데 여기가 지금 삼, 영이고 여기가 영, 오니까 기울기는 그 기울기 지금 잠깐만 삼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오에 x 마이너스 삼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엑스 더하기 오 라는 직선인 거고 x값의 범위는 영부터 삼까지인 건데, 자, 이거는 y로 정리하는 것보다 아니다. 아니, 그게 그거다. 자, 이렇게 자, 냅두자. 이렇게. 그럼 각각을 조사를 해보면 먼저 y가 영일 때 f x, 영은 어떻게 나타날 거냐면 y 자리에 실제로 영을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칠이 돼. 그럼 얘는 직선이니까 영, 영 구간의 양끝점만 대입을 해보면 얘는 칠인 거고 f 칠, 삼, 영은 x자리에다가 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열여덟 더하기 칠, 즉 마이너스 십일인 거지. 그럼 얘네들이 하나의 최대 최소 후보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얘 또한 마찬가지로 f 영, y는 이제는 x자리에 진짜로 영을 대입하라는 거라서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칠일 건데 얘도 직선이니까 구간의 양끝점이 최대 최소가 되는 거라서 음, 영, 영은 또 칠, 그리고 영, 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오에다가 더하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팔. 그럼 얘네들도 하나의 최대 최소 후보가 되는 거지. 자, 마지막 요 계산이 조금 번잡해 보이는데 이걸 실제로 대입을 해줘야 돼. 요 관계식에다가. 그럼 y 자리에다가 쓱 대입을 하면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엑스 더하기 오, 그리고 마이너스 여섯 육 엑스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바로 곱해서 쓰면, 아니 이럴 때 또 계산 틀리니까 그냥 쓰자. 마이너스 삼분의 오 엑스 더하기 오 더하기 칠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얘를 좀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에다가 더하기 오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칠인 거니까 마이너스 십오 엑스제곱 이십에 더하기 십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 문제에서 말하는 에프엑스인 거지. 그럼 여기서 우리 최대 최소 문제를 풀 때는 항상 구간의 양끝점 대입하고 미분에서 영 되는 점 대입하는 거니까 먼저 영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팔, 그리고 삼 대입해보면 구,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구에다가 더하기 사십이 빼기 팔, 그러면 마이너스 백삼십오에다가, 아, 계산 안 되는데, 잠깐만, 최소값 찾는 거지. 아이, 최소값이니까 또 해야겠네. 음. 어, 잠깐만, 나 계산 잘못한 것 같다. 잠깐만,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십오가 아니라 마이너스 오지. 어쩐지 숫자가 너무 크더라. 여기가 오, 여기가 오. 자, 그럼 다시 영 들어가면 마이너스 팔인 건 바뀌진 않고 삼 들어갔을 땐 마이너스 사십오 더하기 사십이 빼기 팔, 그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일. 그리고 미분에서 영 되는 점 에프프라임 엑스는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십사가 될 거라서 는 영이 되는 x값은 지금 오분의 칠 같은 게 나오고 있는 거지. 그럼 x자리에다가 오분의 칠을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사십구에다가 오를 곱하니까 오분의 사십구 더하기 오분의 십사에다가 칠을 곱하면 칠, 사, 이십팔, 구십팔, 오분의 구십팔 빼기 팔. 그러면 얘는 오분의 사십구에다가 팔을 빼는 거니까 얘까지 계산을 했을 때 플러스 오분의 사십구 에다가 팔을 빼면 오분의 사십을 빼는 거니까 F 오분의 구는 사, 오분의 아니 오분의 칠을 넣었나? 어, 오분의 칠은 오분의 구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또 최대 최소 후보가 얘랑 얘랑 얘가 나오는데 우리는 항상 이 모든 값들 중에서 가장 큰 게 최대, 가장 작은 게 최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장 작은 건 지금 마이너스 십일이 되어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지.